이 감성돔 어떻게 해요? 와, 사이즈가 진짜 좋은 것 같네요. 와, 싱싱하다. 광어 봐. 와, 사이즈 진짜 좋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방랑자입니다. 오늘 오이도 수산물 직매장을 찾아왔습니다. 무엇이 판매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굴. 야, 소라가 좀 사이즈 좋아졌다. 음, 소라, 소라 키로에 얼마예요? 이게 만 원이야? 어, 어? 아, 야, 자연산 소라 만 원. 오, 만 원. 갱이구나, 이거는. 두 개 만 원. 굴. 이야, 싱싱하다. <laughs> 한 망에 만 원에 구워 먹어도 되겠다. 야, 야, 굴. 야, 갯가재 나왔다. 갯가재는 어떻게 해요? 이만 원. 야, 크다, 사이즈가. 갑오징어는요? 이만 원. 어, 괜찮다. 갱해보자. 아, 낙지. 야, 여러분들, 오이도에 진짜 수산물 많이 나와 있습니다. 갯가재, 간재미, 광어, 뭐 안주 최고다. 오, 감성돔 아니야? 이야, 씨. 이 감성돔 어떻게 해요? 삼만 원. 와, 사이즈가. 저거는 큰 먼바다에서만 잡히는데 여기 잡히네. 와. 아, 작은 것도 있구나. 감성돔 사이즈 굉장한 진짜 사이즈도 있다. 아, 우럭, 광어, 뭐 엄청납니다, 여러분들. 자, 갑오징어.
어, 씨에서 해주는 건데 뭐. 씨하고 도에서.
<laughs> 이렇게 오이도 어시장 오시면 이렇게 자연산 수산물만 저렴한 가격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있는 거는 갯가재하고 광어, 도다리, 간재미, 해삼 위주로 이렇게 판매하고 있네요. 아, 야, 해삼. 해삼은 어떻게 돼요?
해삼이요?
네.
해삼 오백 그램에 이만 원이에요.
오백 그램에 이만 원이요?
예, 많아요. 이렇게 해서 낙지하고 탕탕해요.
오.
요거 이만 원하고 낙지 두 마리에 만 오천 원.
어. 네.
돗자리 빌려드리니까 여기서 드시면 돼.
그래요?
가재도 쪄드리고.
어, 쪄주신대, 이것도. 네. 좋다. 직접 다 쪄주면은.
놀래미는 어떻게 해요?
여기 오이도 어시장 오시면 갯가재까지 다 쪄서 주니까 진짜 좋은 것 같네요. 와, 싱싱하다.
엄청 크다. 갯가재가 요즘에 엄청 잘 잡히네. 그런 대광어는 한 마리 얼마씩이에요?
한 마리가 아니고 키로로 가는 거예요.
키로는 어떻게 해요? 그 몇, 몇 킬로예요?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구만 원. 어, 야, 완전 크다. <laughs> 야, 자연산 먹기엔 진짜 좋은 것 같다, 여기. 돌도다리. <laughs> 이야, 이거 어디 가서 다 잡아오지? 끝내줍니다, 여러분들. 야, 진짜 안전시장이 이렇게 활성화되고 있다는 게 대단한 것 같습니다.
만 원, 포장에 만 원씩 싸드릴게요.
만 원. 이 돌도다리는요?
네네, 그거 맛있는 도다리.
이거는 키로에 어떻게 해요?
키로에 삼만 원씩.
삼만 원. 놀래미, 도다리, 광어, 뭐 자연산 수산물 한가득이다. 와, 이거는 <gasps> 와, 진짜 대박이다. 대광어 먹으려면 일로 와야겠다. 이야, 끝내준다. <laughs> 여러분들 진짜 오이도 오셔서 이렇게 바다 구경도 하시고 드시면 진짜 좋을 것 같네요. 삼삼오오 모아 있어서 이렇게 돗자리 갖고 와서 드시면 진짜 좋을 것 같네요. 와. 반대쪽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야, 갯가재가 여전히 엄청 많구나. 해삼, 갯가재, 갑오징어. 가격은 어디 가나 거의 대부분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대신 여기는 손질 비용이 무료니까 그게 참 좋은 것 같네요.
여기 뼈 해장국 하나하고 뭐 순댓국 하나요. 인진호요.
도다리. 이거 도다리는 어떻게 해요?
이만 오천 원이에요.
이만 오천 원?
네, 정 많이 드려요.
아,
하나 드셔보세요.
가격이 도다리 이만 오천 원이구나. 광어, 갯가재 거의 비슷하다. 수산물 있는 거는.
드셔보세요.
음. 아, 사람들도 많이 오셨네. 야, 여기 갑오징어 싱싱하다.
고기가 다 먹는데 이거. 그래서 거기가 싸구나.
광어 봐. 와, 사이즈 진짜 좋다. 대광어. <laughs> 야, 나 쭈꾸미도 있다. 아, 좋다. 와, 이 간장이 봐라.
오늘 오이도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